오늘 이터핏 초코에다가 로슈얼 옥수수 맛 먹어줄 거예요. 시리얼은 로슈얼은 초코 맛이 더 맛있고 쉐이크는 이터핏 진리네요. 진짜 맛있어요. 처음 먹어보는데 그릭이랑은 진짜 맛있어요. 처음은 아니네. 팩으로만 먹다가 한 스푼만 넣어선 처음이에요. 베노프 초코 시리얼. 오늘도 간식은 패스해가지고 저녁 같이 먹었습니다.
이렇게 돌면서 이제 놀러 다닐 거거든. 그래 놓고 또 회를 먹고 싶다면 그래도 또 점심 때 이제 가서 먹고 돌면서 중간에 가서 먹고.
음. 아침 먹어줍니다.
덕분에 덕분에 나랑 같이 먹어야지.
유통기한이 오늘이라서 오늘까지라 먹어줄게요.
수월.
오늘도 점심 먹어줘요. 닭가슴살 두 개 먹고 단식할 거기 때문에 귤까지 먹어주고 단식해볼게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약간 쌀쌀하긴 한데 이번 주 유지기 삼 주차죠. 이제 단식을 시작하고 오늘 점심에 끝이 나요. 어제 점심 먹고 단식을 시작했는데 이제 단식을 해도 영 점 이 <laughs> 밖에 스위치온 삼 주차부터 단식을 시작해도 막 그렇게 빠지진 않네요. 어쨌든 오늘 최저 몸무게를 찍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내일 치팅이거든요. 내일 치팅하기로 해서, 근데 이번 주는 삼 주차니까 두 번 할 거예요. 왜냐면은 어, 스위치온을 이번 주 일요일날 다시 시작하거든요.
남자의 아들들은 아빠가 놀아줘야 된다고.
단식 끝. 대청소하고 있었는데 저녁 시간이 돼서 빨리 먹어줄게요. 내일 치팅데이라서 오늘 조금 일찍 다섯 시도 안 됐어요. 지금 먹어볼게요. 치팅 아침부터 밥 나눠 먹고 오빠랑.
게 없어. 시아 먹는 거 다 먹나 봐. 응? 과일도 잘 먹고.
너무 맛있어요.
결국은 콜라를 마시는 게 낫다는 거네.
네, 콜라 훨씬 낫대.
진짜 맛있는데?
우리가 이 맛이 어떻게? 어떻게 괜찮아?
후, 후.
어.
너무 귀여워 나 너. 콜라를 마실래?
자,
시아도 해봐, 노래해봐.
음.
음, 그 노래 듣고 왔구나, 이 노래 듣고.
음. 진짜 미친 맛이다. 하나 먹을래?
한 개만, 한 조각만.
맛있네. 어, 진짜 맛있어. 이거는 믿어봐. 나 프링글스 안 좋아하잖아.
나는 해봐, 노래해봐.
응. 괜찮지?
무슨 맛이라고?
버터 카라멜.
음. 그만 먹어라.
응?
내가 일단 먹, 그만 먹어라.
맛있지?
맛있네, 칼로리.
응.
자꾸 나를 듣는 너무 좋아. 많이 덥대, 우리보다 매일 덥대.
응?
날씨가 덥대.
근데 미세먼지가.
미세먼지 있어요.
음.
여기 딱 보면 산을 보면 시원하더라.
수업이 몇 시부터예요?
응?
수업이 와서 차 한잔 마시는 거 너무 기분 좋죠.
응? 응.
시간 안 둘이 카페 가서 차 마시는 거 너무 좋죠.
그럴 시간 거의 없었어요.
음, 큰애는 우리만 가면은 엄마 나갔다 그래?
음,
아니 밤 아홉 시부터 열 시부터 두 시간 좀 나가.
음.
이 시간 어디가? 편의점? 우리 딸은 그렇게 말하다.
웅진? 아, 울, 울진? 음.
꼴찌 꼴찌 그 읍내 거기서 편의점?
치킨집이라도 가가지고 치킨이라도 먹고 오고.
근데 이제 그 밤에 이제 그거 먹는 거야. 커피. 차 마시는 네, 잘 먹어.
밤에 커피 먹어도 되나 봐요.
그냥 동네 커피 그 카페 가서 한잔해. 근데 애들이요. 어디서부터 카페를 데려다녀가지고 걔네들이 전체적으로 먹는 메뉴가 다 정해져 있다니까는.
음,
어느 카페 가면 쟤네들 좋아하는 거고 여기 가면 다 메뉴가 다 하는 거 쟤네들 좋아하는 거 맨날 먹어. 그러니까 친구들 만나도 카페 가서 앉아서 이거 좋아하고 정말 너무 좋아.
음, 음,
진짜 쪼리비를 하나 빨간 곳이 파란 곳이 스타일인데 나는 그릇에 내다 놓고 너 그릇에 내다 놓고
음. 언니랑 동생이랑 몇 년? 두 살? 두 살째? 음,
그렇게 하는데도 한 번씩 그러는데 뭐야 뭐야 아니 언젠가 엄마 울진 좀 와서 있어줘. 어, 그렇게 그래 어디가 그랬더니 엄마 둘이 서울 좀 놀러 갔다 오게. <laughs> 그러다가 토요일 아침 우리는 이제 금요일 밤에 출발해서 가가지고 밤에 도착해가지고 지네들은 토요일 아침 일찍 갔다가 주일날 밤에 저녁에 늦게 오잖아.
음,
그들 즐겨야 되니까 우리가 서울 가면 저 시댁 가 있고 그런데 저기 안에 호텔에서 딱 저거 즐기다 오는 거야.
음,
걔네들은 그거야. 공무원들이 또 호텔에서 특혜 보는 게 있잖아.
음, 음, 음,
그 할인 할인 되는 게 있어. 일 년에 뭐 몇 번인가 그때 그게. 갔다가 와가지고 우리는 또 밤 저녁에 또 밤새 내려와가지고 그 다음날 출근하는 거야. 근데도 지네들은 그렇게 하고 다 하는 거야.
음.
그래서 내가 어떻게 보면 잘 되는 거야.
근데 스트레스도 풀고 좋을, 좋을 것 같아요.
얘는 그게 아쉽고 얘들한테 또 막 묶여있고 그러니까는 시골이잖아.
음, 음, 음. 음.
그리고 도시락. 그래서 즐기고 싶은 거야. 아이고 그래서 나는 지금 이렇게 있으면 어, 둘이 나와서 카페 가서 앉아서.
남편이랑 데이트, 동네에서 유명한 빵집.
그러니까 같은 나는 좀 해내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몸이 이러니까 무서운 거야. 그래서 또 거기 가서도 입원해서 또 그러고 다시 막 들어가 내시경이 들어가. 그래서 내가 보면서 막
이거 크림이 유명한 제품 두바이 떠먹게랑 황치즈 먹어줄 거예요. 넷플릭스 보면서 애기 없을 때 먹어줍니다. 이제 거의 마지막일 것 같네요. 먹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래나 나나 산 날은 하루도 빠짐없이 똑같은데.
아, 너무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부모교육 가는데 아침을 들고 나왔어요. 사과 반쪽이랑 십 그램 땅콩버터 백 퍼센트입니다. 빨리 가도록 할게요. 차 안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불러. <laughs> 선생님, 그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다 해주는 줄 알면서 아, 가정에서 와서 해주는 거 참 괜찮겠다.
<laughs> 어. 아, 아니고, 아니고. 아, 가정에 오셨어요. 오늘은 간식으로 그 단백질 쉐이크 대신에 이거 먹어줄 거예요. 탄수가 조금 높긴 하고 당류도 좀 있긴 한데 이렇게 생겼어요. 파래 스낵도 있고 파래 맛 두부 스낵도 있고 맛이 여러 가지더라고요. 음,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기억이 안 나네. 룩트랑 맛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거 맛이 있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아니 그 뭐지?
정말 말이 안 되는 감시 아니에요. 이 와중에 전화 통화 연결.
점심으로 포케 먹어줄 거예요. 샐러드 같은 포케인데 저희 지역에 포케집이 엄청 많은데 이게 제일 맛있어요. 다른 포케는 맛없더라고요. 그래서 방울토마토까지 추가해서 야무지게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인데 좀 어둡네. <laughs> 어쨌든 먹어줄게요. 집에 있으면 다 먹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 차 이틀 남았는데 하기 전에 빨리 먹어치우려고 합니다. 육십일 킬로그램로 시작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먹어볼게요. 저는 이, 이 브랜드 곤약 팝콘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그랬고 이것도 그냥 맛있었고 이건 처음 먹어봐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모르겠어요. 치팅 데이 아닌데 시켜가지고 아 내일 치팅 데이였는데 오늘 시켜버렸어요. 이미 과자도 많이 먹었고 <laughs> 우리 애기가 비웃는 것 같네. 걔도 내일 치팅은 해야 되거든요. 하고 어쨌든 내일도 먹고 일요일부터 오늘 금요일이에요. 그래서 내일 먹고 일요일부터 이 차 하는 걸로. 화이팅. 아 세상에. 후회는 없어요. 왜냐면 이제 진짜 살 빠질 거기 때문에 후회는 없습니다. 먹어봅니다. 일단 공차 먹어줄 거예요. 마지막 치팅 음식 하고 빙수도 먹을 거예요. 야호 야호 야호. 까사킹 치고 먹어볼게요. 설빙까지 야무지게 먹어줄 거예요. 아주 그냥 끝장을 내는구나. 먹어보겠습니다.